Two, one, 출발! 좋았어! Nice! 잘한다! 오케이! 자, jerk 완전히 무릎 펴고, 완전히 무릎 펴고 끝이야. Nice! 오, 좋았어! Nice! 좋아, 좋아! 화이팅! 자, 여섯 개째. Nice! 아야, 주석 좋아요? Nice! 와! 제! 아, 현아님 nice! 주석 화이팅! 좋았어! 아, 원찬이 좋았어! 힘차게 jerk해. Jerk 힘차게. 그렇지. 수영 화이팅! 잘한다! 내 친구! 내 친구 잘한다! 야! 화이팅! 좋았어! 영구야, 매달려! 그렇지! 좋아, 좋아! 화이팅! 아, 주석 좋아요? 주석 화이팅! 요, 주석이 좋았어! 소니 화이팅! 소니 잘한다! Nice!